역사상 가장 이상한 임신 테스트. 과거 이집트에서는 여성들은 밀싹으로 임신 여부를 판단하였습니다. 여성은 밀쌀을 물에 담가 싹을 키우고 그 싹이 자라는 속도로 임신 여부를 판단했습니다. 만약 밀싹이 빠르게 자라면 임신 중이라고 여겨졌고 그렇지 않다면 임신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방법은 농경과 생산성의 기원을 기리는 의식과 결합되어 있었으며 자연의 섭리와 생명의 흐름에 대한 믿음에 근거하고 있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임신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여성이 맑은 물에 손을 넣고 특정 시간 동안 흔들거나 움켜쥐는 등의 동작을 했습니다. 이 동작을 통해 주변에 산소를 부족한 상태를 만들고 손의 색깔 변화를 관찰하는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손이 푸른색으로 변하면 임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임신 중에는 몸의 혈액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푸른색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